자, 5번 문제, 교과서 116페이지 5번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서 삼각형 ABC가 각 A가 90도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A에서 90도, 여기 B, C 이렇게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건 그냥 딱 봐도 아, 피타고라스 정리 길이 구하라는 거구나. 그래서 BC의 길이의 제곱은 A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9고요. AB의 길이의 제곱은 3 빼기 1이니까 2의 제곱 4 더하기 1이니까 <laughs> 그냥 쓸게요. 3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2 빼기 1의 제곱이라서 4 더하기 1에서 5. 그리고 AC의 길이의 제곱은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16 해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거 실제로 계산을 하면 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18이 될 거고요. 이것 아래 같은 경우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7이 될 겁니다. 우리가 보면 아시겠지만 BC의 길이가 AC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AB의 길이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18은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7 더하기 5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요. 4a는 이거 22니까 넘겨서 마이너스 4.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1 잘 구했죠? 자, 그 다음에 6번입니다. 6번은 그래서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두 점 A, B에서 같은 거리에 있고 Y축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같은 거리에 있고 Y축 위에 있다? 일단 점 P가 Y축 위에 있으니까 P 자체는 Y축, X가 0이고 Y가 모르는 뭐 어떤 A라는 형태에 돼 있을 거예요. 근데 A랑 B에서의 길이가 같대요. 그래서 AP의 길이랑 BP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거 계산을 해서 이거 제곱도 같겠죠? 그냥 제곱으로 계산할게요. 우리 루트 쓰기 귀찮으니까. 그래서 16 더하기 A 빼기 3의 제곱은 1 더하기 A 빼기 8의 제곱이 될 겁니다. 계산해서 16 더하기 a제곱 빼기 6a 더하기 9는 1 더하기 a제곱 빼기 16a 더하기 64. 그래서 이거 이렇게 잘못 그었어요. 이렇게 없어지고요. 이거 넘기고 이거 더해서 25죠. 25고 이거 넘기면요. 10a는 이제 25니까 65에서 25를 뺐으니까 40a네요. 그래서 a는 4란 걸 알게 됩니다. 이거 많이 풀어본 것 같죠? 네! 여러분 유제에 있는 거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점 P의 좌표는 그냥 4라고 쓰면 틀려요. 4는 아니에요. 0,4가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점 A, B에서 같은 거리에 있고 직선 Y는 X에 위에 있대요. 자, 이제 이게 좀 살짝 신유형. Y는 X 위에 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이게 무엇을 암시하는 걸까? 자, 라고 했을 때 Y는 X라는 건 X의 값과 Y 값이 같죠? 그래서 얘의 좌표를 우리가 뭐 A를 이겼으니까 B라 했으니까 B, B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즉 Q의 좌표는 B, B입니다. 왜냐면 Y는 X잖아요. 1, 1, 2, 2. 이렇게 X랑 Y가 같은 좌표 위에 있는 걸 Y는 X 위에 있다고 말하잖아요. 실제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게 Y는 X인데 1일 때 1, 2일 때 2 이렇게 같은 좌표를 가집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거리에 있다고 하니까 마찬가지로 QA의 거리의 제곱과 QB의 거리의 제곱이 같죠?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 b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3의 제곱은 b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8의 제곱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계산만 하면 끝나겠죠? 계산하기 너무 싫지만 여러분들은 더 싫겠죠? 그러니까 저라도 해야겠죠? 아휴. B제곱 더하기 8b 더하기 16 더하기 b제곱 빼기 6b 더하기 9는 b제곱 빼기 2b 더하기 1 더하기 b제곱 빼기 16b 더하기 64. 그래서 b제곱 b제곱과 b제곱 b제곱이 같아서 사라지고요. 그래서 실제로 좀 보기 좋게 계산하면 2b 더하기 25는 이것은 마이너스 18b 더하기 65가 됩니다. 자, 그래서 18b 넘기고 25 넘겨서 20b는 40. 따라서 b는 2. 그래서 우리 q는 2라고 쓰면 안 돼요. 또 해요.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2,2라고 해서 우리 답을 2,2인 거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7번. 두 점 A, B를 잇는 선분 AB를 5대2로 내분하는 점이 직선 이거 위에 있다. 네. 5대2로 내분한대요. 5대2 그냥 아래다 써. 우리 이거잖아. 아래다 써. 그래서 내분, 내분, 외분, 내분 잘 봐야 돼요. 내분 더하기. 그리고 선분 AB, A로부터 시작. 그래서 5 더하기 2 분의 이렇게 곱해서 40 더하기 2, 5 더하기 2 분의 25 빼기 4. 계산하면 7분의 42, 7분의 21. 계산하면은 6,3이 되겠네요. 이 6,3이 저 위에 있대요. 대입하면 3은 마이너스 6 더하기 a. 따라서 a는 9라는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그나마 쉬웠어요. 자, 삼각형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 1,3일 때 C의 좌표를 구하라. 자, 구하고자 하는 걸 우리는 좌표로 놔야겠죠. C의 좌표를 A, B라고 놓읍시다. 우리 무게중심 제가 외우지 않아도 되지만 외우면 너무 편하다 했잖아요. 지금 목이 쉰 것 같아요. 와. 자, 매우 매우 편하니까요. 이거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clears throat> 무게중심은 3분의 다 더한 거. 그래서 지금 A, B, C니까 G의 좌표는 3분의 6 더하기 1 더하기 a, 3분의 마이너스 3 더하기 9 더하기 b. 계산을 하면 3분의 7 더하기 a, 3분의 6 더하기 b인데 얘가 뭐야? 1, 3. 따라서 a 더하기 7은 3이 돼서 a는 마이너스 4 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잉 하겠죠? 죄송해요. 3분의 a 더하기 7은 1, a 더하기 7은 3이니까 a는 마이너스 4. 마찬가지로 3분의 b 더하기 6은 3, b 더하기 6은 9. 따라서 b는 3. 자, 그래서 이 좌표는 마이너스 4, 3이 됩니다. 제가 지금 텐션을 높이고 싶은데 목이 쉬어가지고요. 텐션을 높일 수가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9번입니다. <laughs> 0부터 1까지가 t가 0부터 1까지래요. 그때 두 점을 잇는 선분 AB를 t 대 1 빼기 t로 내분하는 점이 1, 4분면 위에 있도록 하는 실수 a, t의 범위를 구하래요. 자, 일단 내분점 구해야겠죠? 이게 t 대 1 빼기 t입니다. 자, 그래서 t 더하기 1 빼기 t 분의 우리 크로스로 곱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T 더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1 빼기 t, 컴마 t 더하기 1 빼기 t 분의 크로스로 곱해서 7t 빼기 5 1 빼기 t가 될 겁니다. 자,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사실 이거 아래에 보시면 알겠지만 계산하면요, 그냥 t가 사라져서 1이에요. 1. 1이니까 1분의 몇은 그냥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분모 그냥 사라지고요. 위에 거만 계산하면 되는데요. 위에 거 계산하면 4t 빼기 3, 12t 빼기 5가 나옵니다. 네. 자, 이게 1사분면 위에 있대요. 1사분면이란 여기가 1사분면이라고 하는데요. 1사분면인데 자, x랑 y를 보시면 원점을 기준으로 다 오른쪽과 위쪽에 있어요. 이 오른쪽과 위쪽이 무슨 말을 의미하는 거냐? 무엇을 암시하는 거냐? X가 0보다 크고 y도 0보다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즉 얘가 이 x, y라는 좌표가 1사분면 위에 있다라는 것은 1사분면 위에 있다라는 것은 x의 좌표인 4t 빼기 3이 왜 0보다 작다 썼어? 0보다 크고 마찬가지로 12t 빼기 5도 0보다, 같이 빨간색으로 쓰면 더 예쁠 것 같네요. 12t 빼기 5도 0보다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아주 어메이징하죠? 네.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 t가 4분의 3보다 크다. 이건 t가 12분의 5보다 크다. 라고 해서 계산을 해봤을 때 이 4분의 3이 12분의 9거든요. 사실 4분의 3이랑 똑같이. 그래서 이거 우리 수직선 그리면요. 여기 0, 여기 1, 여기 12분의 5, 여기가 12분의 9인데 사실 얘가 4분의 3 계산해서 자, 첫 번째 파란색 계산하면 파란색이 이거고요.
빨간색 계산하면 빨간색이 이거니까 와, t가 4분의 3보다 크면 되네요. 가 아니죠? 네, 가 아니에요. 왜? t는 0부터 1이니까. 그래서 이게 0부터 1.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겹쳐지는 여기 4분의 3부터 1까지입니다. 4분의 3부터 1까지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게 답이에요. 이거는 세 개가 겹쳐지는 거였죠? 사실 여기서 그냥 t가 4분의 3보다 크다라고 쓴 학생 좀 많았을 거예요. 저거 틀립니다. 틀려요. 미리 말해놓을게요. 진짜 틀려요. 자, 두 점 A, B를 잇는 선분 3대 1을 외분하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7,6이다. 아, 너무 쉽다. 2대 3. 일단 출발점 A 확인. 2대 3 외분 확인. 자, 그러면 2 빼기 3분의 2B 빼기 마이너스 6 곱하기 3, 2 빼기 3분의 마이너스 6 빼기 3A. 계산을 하면 이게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b 더하기 3, 3a 더하기 6, 얘가 마이너스 7, 6이래요. 오, 그럼 b는 바로 계산하면 여러분들도 이게 오잉 하겠죠? 마이너스 2b 더하기 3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10, b는 5, b는 5고 이제 3a 더하기 6이 6이니까 a는 0입니다. 그래서 a는 0, b는 5라는 거 뚝딱뚝딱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입니다. 두 점 A, B를 잇는 직선 AB 위에 있고 3분 AB는 3BC를 만족시키는 점 C의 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이 문제 아주 좋아요. 이 문제 진짜 좋은 문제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여러분이 잘 이해할 수 있다면 사실 여기에서 웬만한 건 다 풀 수 있다 생각해요, 저는. 물론 뭐 엄청 어렵게 나오면 그건 어쩔 수 없고요. 그래서 이게 왜 좋냐면요. 기하학적으로 해석하게 만들어놨어요. 자, AB는 길이 3BC래요. 일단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가 A, 여기가 B라고 합시다. 그래서 이 AB의 길이보다 3BC를 만족한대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서 우리가 사실 눈치는 챘을 거예요. 아, 얘가 외분 아니면 내분이겠구나. 우리가 배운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근데 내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C가 여기 있으면 AB의 길이가 3BC가 될 수 있겠죠? 네. AB의 길이가 여기 BC의 뭐 대충 여기 2분의 3 뭐냐 4분의 1 지점을 딱 찍어요. 그래서 여기가 C라고 하면은 BC의 길이는 3AB가 될 겁니다. 아, BC 길이 곱하기 3배는 3등분 해야 되는구나. 3등분해서 여기 C라고 하면 하나, 둘, 셋이 AB가 됐죠. 즉 내분하는 점에도 존재합니다. 여기 3등분점 C, 3등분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안에만 있을까요? 아니요. 밖에도 있어요. 밖에도 있어요. 자, 이거를 어떻게 그리는 게 더 편할까요? 파란색으로 해서 3BC가 돼야 되니까 이제 이만큼 여기에 C가 있다 생각하면, 여기 C가 있다 생각하면 이 길이가 이제 이 길이랑 같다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A, B는 이거에 세 개가 있죠? 말하니까 뭔가 이상해 보이신데 이 길이를 1을 합시다. 그럼 여기 1, 여기 1, 여기 1이니까 총 길이 3이죠. 그래서 BC의 길이가 1이니까 3BC의 길이는 3인데 얘가 AB랑 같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C가 여기 안에 있어도 똑같습니다. 자, 그럼 이 C의 좌표를 구해봅시다. 이 C의 좌표를 구해봅시다. 자, 여기 2대 여기 1이죠. 즉, 이 AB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으로도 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해. 여기서 중요해. 2대 1로 내분. 자, 1번 2대 1 내분. 물론 기준은 출발점 A 기준, 선분 AB 기준, 선분 AB 기준. 두 번째는 2점입니다. 2점. 2점은 이제 길이를 구하면은 이 길이가 말했듯이 하나, 둘, 셋, 넷이니까 4. 그리고 이 길이가 1이죠. 그래서 얘는 4대 1로 외분합니다. 뭐를? AB를. 출발점이 AB예요. 이거를 1대 4로 쓰시는 분이 있는데요. 안 돼요. 출발점이 A니까 A로부터 얼마나 멀어졌냐를 써야 돼요. 자, <clears throat> 이거 계산을 하면요. 첫 번째 2대 1로 내분하는 점, 첫 번째 이제 1번입니다. 2대 1로 내분하는 점 3분의 10 빼기 8, 3분의 16 더하기 2 계산하면은 3분의 2, 왜 8이니? 4인데 3분의 6, 3분의 18 계산해서 2, 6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4대 1로 외분. 자, 마이너스 4,2, 5,8을 4대 1로 외분이니까 우리 또 크로스 아시죠? 크로스. 이젠 말 안 해도 아시죠? 3분의 20 더하기 4, 3분의 2, 3, 8, 4, 8에 5, 2, 30인데 왜 32 빼기 2 계산을 하면은 3분의 24, 3분의 30 계산해서 8, 10. 자, 그래서 답은 두 개입니다. 2,6과 8,10 두 개 다 답이 돼요.
어우, 11번 살짝 어려웠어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이제 첫 번째로 이 C의 좌표가 여기랑 여기라는 거가 생각하는 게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이거 3, 3칸, 1칸인 거까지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할 줄 안다는 게 살짝 어려운 일이었어요. 저게 기하학적으로 해석을 가능해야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내분과 외분의 기하학적인 원리가 이해가 되신 분들이 이 문제를 쉽게 접근할 수 있었을 거예요. 만약 아직도 약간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은 이거 한번 이제 앞에 가서 교과서 봐서 외분이 뭐고 내분이 뭔지 한 번 더 보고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수학적, 기하학적 원리를 아셔야 앞으로 문제 풀 때 수월하거든요. 자, 세 점을 꼭지점을 하는 12번입니다. 세 점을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 ABC의 외심의 좌표랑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풀이 과정을 구하시오. 와, 외심이 나왔어요. 이거 진짜 귀찮아요. 진짜 귀찮아요. 하기 싫어졌지만 해야겠죠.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서 이 삼각형의 외접하는 여러분은 이렇게 먼저 이거부터 그릴게요. 삼각형이 있고 A, B, C 그리고 이거 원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거의 외심이 여기 있겠죠? 이 외심의 좌표를 우리가 A, B라고 할게요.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다 같을 겁니다. 왜냐면 반지름일 거니까. 그래서 네, 느낌이 오시죠? 느낌이 오시죠? 아, 노래라도 불러줄라 했더니 창피해요. 목도 쉬었고. 그래서 이거 A 더하기 이제 이 외심을 우리가 O라고 하면 OA의 길이는 의 제곱은 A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3의 제곱. 자, OB의 길이 제곱은 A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5의 제곱, OC의 길이 제곱은 A 빼기 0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7의 제곱. 후. 근데 이거보다 세 개가 다 같다. 세 개가 다 같다. 나의 목이 가버렸다. 세 개가 다 같다. 자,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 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4 더하기 b제곱 빼기 6b 더하기 9 계산하면 a제곱 빼기 8a 더하기 16 더하기 b제곱 빼기 10b 더하기 25. 벌써 하기 싫죠? 저도요. 자, 뭐다? 이거 세 개가 같다. 즉, 네, 연립해봅시다. 아, 너무 싫어. 자, 1번과 2번을 연립할 겁니다. 1번과 2번 연립하면 같다 하면서요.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계산을 하면 4a 더하기 4 마이너스 6b 더하기 9는 마이너스 8a 더하기 16 더 빼기 10b 더하기 25입니다. 이거 다 한쪽으로 몰아서 계산할게요. 한쪽으로 몰아서 계산해도 되겠죠? 계산할 것도 없네. 진짜.
한쪽으로 몰아서 계산하면 12a 더하기 4b 13이니까 이제 41 빼면은 13 빼기 41은 7, 8이니까 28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28은 0. 자, 이거 약분 되죠? 3a 더하기 b 빼기 7은 0. 자, 이거 하나 나왔네요. 저 진짜로 이런 문제가 한 번쯤은 풀어도 좋다 생각해요. 근데 두 번 풀긴 싫어요. 일단 계산 문제 왜? 어우, 싫어. 자, 마찬가지로 해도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사라지니까 쓰면 마이너스 8a 더하기 16b 마이너스 10b 더하기 25는 마이너스 14b 더하기 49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 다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이번엔 오른쪽으로 넘기면은 8a 빼기 4b, 자, 더하기 25니까 더하기 24는 0, 4로 약분이 되면 2a 빼기 b 더하기 6은 0입니다. 아, 드디어 끝났네요. 이거 두 개 더하면은 5a 빼기 1은 0. 아씨, a는 5분의 1, a가 5분의 1이니까 저거 대입해서 b는 5분의 2면은 5분의 3, 35. 5분의 32가 답이 되네요. 와, 진짜 더럽다. 개하기 싫네. 자, 그래서 외심의 좌표는 5분의 1, 5분의 32가 됩니다. 아, 이게 맞누? 아니, 이렇게 구하는 게 이따구로 하라는 게 맞누? 계산은 틀린 게 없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우리 반지름의 길이도 구하라잖아요. 반지름의 길이도 구해봅시다. 마치 보기에는 알겠지만 이 OC 길이 하나가 그냥 반지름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냥 여기에다가 A랑 B 대입하면 됩니다. A를 대입하면 25분의 1 더하기 B를 대입하면 5분의 32니까요. 5분의 32 빼기 5분의 35는 5분의 3. 그래서 25분의 9 계산하면 25분의 10. 여기다 루트까지 씌워야 되겠죠? 그래서 5분의 루트 10입니다. 그래서 5분의 루트 10 이 반지름이 될 거예요. 네, 그렇대요. 반지름도 5분의 루트 10? 장난 똥 때리네. 자, 13번입니다. 이 문제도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약간 물리량도 합칠 수 있겠죠? 1분에 60m, 80m인 일정한 속력으로 지점 0을 향해 돌진하였다. 자, 일단 먼저 질문. 1km는 몇 미터? 1000m.
자, 1000m예요. 우리 1km가 1000m인 거 알고 시작해봅시다. 1분에 60 그리고 80의 일정한 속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60으로 가고 있고 얘는 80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가까워지는 거리가 가장 가까워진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슬기의 좌표를 구해볼게요. 슬기의 좌표는 일단 먼저 x는 0일 겁니다. 왜냐면 y축이 위에 있으니까. 근데 이제 y는 보니까 1000m에서 분당 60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0, 1000 빼기 60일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y는 0일 테지만 1000, 아, 왜 1000야? 1000 빼기 80t가 될 거예요. 왜냐면 1분당 80씩 움직이고 있으니까. 즉 우리는 0, 1000 빼기 60t랑 1000 빼기 80t, 0의 거리가 가장 짧은 거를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면요. 거리를 구하면은 루트 1000 빼기 80t의 제곱 더하기 1000 빼기 60t의 제곱. 네, 정정할게요. 좋은 문제인데요. 계산이 더럽네요. 아니 그냥 100m쯤 할 것이지 뭘 1000m까지 1km를 움직여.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제 10 같은 거 뽑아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10의 제곱은 100이니까요. 100을 뽑아내면 100 이렇게 말하면은 좀 힘들겠죠? 10의 계산 편하게 하고 싶은데. 자, 얘는 10으로 묶으면은 100 빼기 8t예요. 2로 묶으면 2까지도 묶어도 되지만 그건 더 귀찮으니까 안 할게요. 아무튼 얘도 마찬가지로 15 묶었을 때 100 빼기 6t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제곱은 이거 전체의 제곱이니까 100에 12 제곱이 들어가요. 그래서 100, 100 빼기 8t의 제곱 더하기 100, 100 빼기 6t의 제곱. 그래서 이거 두 개 다 다시 100으로 묶을 수 있죠? 그리고 100으로 묶어봤자 루트 밖으로 삐져나가죠? 그래서 10 루트 100 빼기 8t의 제곱 더하기 100 빼기 6t의 제곱. 나한테 왜 그래. 그래서 계산 여기다 좀, 여기 아래에다 좀 하겠습니다. 10 루트 만 빼기 1600t 더하기 64t 제곱 더하기 만 빼기 여기 12, 12, 1200t 더하기 36t 제곱. 계산을 하면 100t 제곱 빼기 2800t 더하기 2만. 자, 이것도 100으로 묶이네요. 100 묶이면 앞으로 10으로 삐져나가죠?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은 100 루트 t제곱 빼기 28t 더하기 200. 아, 드디어 뭔가 사람다운 숫자가 됐어. 자, 그럼 이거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보이진 않네요. 좀 더 생각해보면 12랑 20도 안 되고, 그러면은 16 되나? 16이랑 뭘 곱해야 되지? 16 안 되네. 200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아, 5의 제곱이네. 8이랑 25 안 되고, 40이랑 5 안 되고. 내 계산 잘못했나? 왜 안 나오지? 이게 쉽게 쉽게 딱딱딱 나오게 될 텐데. 아, 최소가 되는 거 인수분해 되는 게 아니구나. 아, 죄송해요. 실수했어요. 봐주세요. 네네. 이거 인수분해 하는 거 아니에요. 인수분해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인수분해 하지 마요. 인수분해 안 돼요. 죄송해요. 여러분은 인수분해 하지 마세요. 인수분해 안 돼요. 인수분해, 여기서 인수분해 하는 게 아니라 우린 이거의 최소값만 알면 되잖아요. 최소값. 우리 2차식의 최소값은 그냥 t 빼기 14의 제곱 플러스 14의 이제 제곱이 196이거든요. 플러스 196 마이너스 196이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돼요. 그래서 t는 14일 때 최소값 4를 가지니까요. 최소값은 100 곱하기 루트 4는 200. 그래서 t는 14일 때 최소값 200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거 14분 후가 답이 돼요. 아, 지금 제가 상태가 안 좋긴 한가 봐요. 목도 아프고 해가지고요. 아, 쏘리. 그럴 수도 있지. 아무튼 여기서 인수분해 하는 거 아니에요. 인수분해 금지. 아, 왜 인분이라 썼어? 진짜 똥 같네. 자, 인수분해 금지. 금지. 14번입니다. 진짜 이제 목이 따갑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거 한번 영상 찍기 시작했으면 끊기가 더 힘들거든요. 다시 찍어야 되니까. 자, 여러분, 각의 이등분선? 이거 중학교 때 여러분 진짜 중요한 정리 하나 배웠어요. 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정리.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이라 하죠, 성질. 이거 진짜 고3 때까지 쭉 나와요. 제가 3호에서 이걸 사용하는 고3 문제를 봤어요. 고3 3호에서. 자, 뭐냐면 이거의 길이 대 이거의 길이는 이거 대 이거 라는 아주 자주 쓰이는 정리가 있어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그래서 결국 길이 AB를 구하면요. 이거의 길이잖아요. 루트 마이너스 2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 빼기 5의 제곱은 루트 1 더하기 8, 8, 8, 8, 64 그래서 루트 65고요. 길이 루트 AC는 루트 이제 6 빼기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1 빼기 5의 제곱은 7이니까 49 더하기 4니까 4, 4, 16 해서 길이가 65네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어라? 아까 어쨌든 말했지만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예요. 즉 루트 65 대 루트 65는 이거 대 이거잖아요. 그게 1대 1이죠. 똑같으니까요. 즉 BD의 길이랑 DC의 길이가 1대 1로 똑같습니다. 즉 중점이에요. 와, 중점 너무 좋아. 중점 좌표 우리 쉽게 구하잖아요. 중점 좌표. 그래서 D의 좌표는 2분의 BC의 중점 좌표죠. 602, 2분의 마이너스 3 더하기 1 계산해서 4니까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 와, 끝. The end. 후, 후후. 드디어 끝났어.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